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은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일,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봅시다. 그리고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화답송 후렴을 여러분들 이렇게 바치면서 들으라 따라 보고 내 귀를 기울여라 하고 여러분들 또 후렴을 합송하셨죠, 그죠? 예, 잘 들으셨어요? 제가 물어봐요? 예? 들으라 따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구약에서도 모세나 예언자들이 이야기할 때 들으라 이스라엘아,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렇게 매일 미사책이 또 각자의 손에 이렇게 들려져 있고, 근데 여러분들 그래요. 구약의 예언자들이 들으라 이스라엘아 할 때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그들이 뭐 텍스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에 예언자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 미사에 뭐 이렇게 독서나 복음이 선포되어 있어도 매일 미사 책을 보고 있는 신자들이 많아요. 그것은 아직 기본적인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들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 침체 기간에 있어서 이 들음이라는 거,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기도 해요. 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먼저 들으려고 해야 돼요.
듣는 귀가 있어야지 하나님이 나에게 또 말씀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의 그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첫 번째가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하셨죠. 예? 근데 그 비유의 씨를 뿌리는 것은 똑같이 그 농부가 씨를 뿌리죠. 근데 어떤 씨는 길에 또 돌밭에 가시덤불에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우리는 마지막에 나오는 좋은 땅을 우리는 상정해 놓고 또 그 땅을 내 부류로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기회는 다 주어졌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우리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농경 문화가 어떤 농부가 씨를 뿌리기 전에 먼저 뭡니까? 밭을 갈고 준비를 하고 비료도 주죠. 예? 근데 팔레스티나 지역의 농경 문화는 그게 아니에요. 먼저 씨를 뿌리고 나서 그 다음에 땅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도 왜 저 농부가 쓸데없이 그 길이나 왜 돌밭이나 가시덤불에 왜 씨를 뿌리는가? 그리고 나서 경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좋은 땅은 처음부터 좋은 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농부가 그 이후에 또 작업을 한다는 것이죠. 이게 어떤 하나님 나라의 주재권은 내가 뭐 좋은 땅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늘나라는 하나님이 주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내가 들어가면은 하나님 나라의 신비는 사라져버려요. 내가 움직이려고 하고 내가 뭘 하려고 용을 쓰면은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깨닫지 못하고 밖으로 튕겨져 나와요. 온전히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그 뜻 안에 머무를 때 나도 모르게 길이고 돌밭이고 가시덤불 같은 내 마음이 좋은 땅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 하늘나라의 신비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8월 이 첫토 신심미사를 봉헌하면서 오늘 우리는 일독서의 집회서 24장의 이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 집회서 24장에 계속 말하고 있는 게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들으라 따라 했잖아요. 예? 예? 뭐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참 이게 큰 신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들으라 따라 그랬는데 들으라 따라 하고 또 합송도 했는데 막상 물어보면 무슨 말을 했는지 이게 뭡니까? 길이든지 돌밭이든지 가시덤불이 지금 앉았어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보다는 세상 걱정, 재물의 유혹, 그리고 어떤 뿌리가 채 내리지도 못하고 딴 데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뭐 질책하고 뭐 그걸 꾸짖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 상태를 직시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래요? 지혜하면 우리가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처음부터 지혜로운 사람이 됐어요? 아니죠. 그가 왕에 등극하면서 백성들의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주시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은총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셨어. 왜 장수나 부나 권력을 청한 게 아니라 겸손한 그의 마음을 보고 그에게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임해서 자기도 모르는 지혜로운 말, 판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이 지혜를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이지만 또 하나님 존재 자체가 지혜고 선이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의 지혜의 그 은총을 주셨죠. 그러나 이 지혜가 죽을 때까지 줄곧 솔로몬에게 머물렀어요? 아니죠. 모든 지혜와 더불어서 하나님은 곁들여서 부와 권력과 모든 걸 다 주셨어요. 그러자 여러 나라의 공주들과 또 이렇게 계약적인 결혼을 하면서 그들을 통해서 우상이 들어오죠. 그러면서 마음이 흐트러졌어요. 그러자 이 지혜의 마음에 여러 가지 것들이 뭐예요? 혼란스러워지죠. 결국 그것이 자식대에 가서 결국 두 나라로 이렇게 분열되는 그런 것을 자초하게 되죠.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자식들이나 손자들, 아유, 우리 지혜로운 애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예? 근데 기도하는 사람도 지혜로워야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솔로몬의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집회서 24장에 보면은 3절에 먼저 나는 높은 하늘에 거처를 정하고 구름 기둥 위에 내 자리를 정했다 하셨어요. 그리고 8절에 나를 창조하신 분께서 내 천막을 칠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구약에 보면은 탈출기 25장에 성막을 제작하라고 그러시죠. 근데 19장에서 24장까지 이스라엘 백성과 뭘 해요? 계약을 맺으셔요. 계약을 맺고 나서 하나님이 가장 먼저 그들에게 분부하신 게 성막을 지으라는 거예요. 성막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이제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계약을 맺고 나서 그들을 이제 만나기 위해서 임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늘에 거처를 두신 분이 이제 땅에 거처를 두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동형 성전의 시작이죠. 그게 결국에 역사에 의하면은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을 짓죠. 이러면서 뭐예요? 이동형에서 고정형으로 성전이 돼요. 그러나 결국 남유다가 바벨론 유배를 가면서 무너지죠. 예? 그 1차 성전이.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는 뭐예요? 헤롯이 지은 그 성전, 예루살렘의 그 성전. 그러나 AD 70년경에 티투스 그 로마 장군에 의해서 또 멸망되죠. 없어지죠. 어떻게 보면 이 성경의 스토리는 바로 거처로 시작해서 거처로 끝나는 것이 성경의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하늘의 거처를 마련하신 분이 이제 땅에도 거처를 마련하신, 이것이 바로 천지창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계약의 백성으로 정하시고 나서 성막을 통해서 그들을 또 만나셨지만 8절에는 야곱 안에 거처를 정하고 이스라엘 안에서 상속을 받아라 그랬어요. 성막에서도 만나 주시기도 하지만 야곱 안에 거처를 마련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안에서 상속을 받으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래요.
이 일독서의 이 말씀과 더불어서 오늘 복음에 보면은 예수님 그 탄생과 더불어서 그 천사들이 하는 그 메시지를 목동들이 들었잖아요. 목자들이. 그리고 목자들이 이제 또 찾아놨어요. 그 말을 전하러. 그러자 가서 보니까 요셉과 마리아와 구유에 누운 아기 예수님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그들이 천사가 아랬던 말을 그들에게 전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루카복음 2장 18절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랬어요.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 목자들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때 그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그래요. 하나님의 어떤 기적이나 하나님의 현존을 통해서 자신의 은총을 체험했을 때 우리는 먼저 감정적인 동요가 일어나요. 어떤 때는 감격과 더불어서 위로와 더불어서 눈물이 흐른다든지 하나님의 현존을 느끼게 돼요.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근데 이어서 19절에 접속어가 뭐냐면은 그러나 그랬어요. 그 말을 들은 이들이 놀라워했는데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성모님의 어떤 표양을 성경에서 보면은 이 루카복음 2장 19절의 이 자세, 이 표양을 우리는 닮아야 돼요. 왜냐? 루카복음 1장에 나오는 성모 영보 때부터 요한복음 20장에 그 십자가 아래에 있는 그 성모님의 모습을 보면은 이 모습이 계속 일관되게 지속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처음에 우리는 우리가 살면서 희노애락 그러잖아요. 기쁠 때. 특히 우리는 엘리사벳을 만나서 서로 기쁨에 쌓였을 때 성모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곰곰이 되새기셔요. 그리고 성령의 감도하에서 마니피카, 마리아 노래를 부르셔요. 그리고 성모님은 희노, 분노를 또 느끼신 적이 있어요. 그거 꼭 분노라고 표현하기보다는 12살 때 성전에서 다시 예수님을 <laughs> 만났을 때 예수님이 사흘 동안 찾았는데 하는 말이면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지 모르십니까? 성모님 좀 화가 나셨겠죠. 근데도 이 모든 일을 곰곰이 되새겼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희노애, 슬플 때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바로 십자가 아래에 계실 때, 그 수난의 길에 함께 하실 때 성모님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 슬픔을, 애통함을. 그러나 성모님은 그 십자가 아래 머무셨어요. 그리고 락, 어떤 즐거움, 분노, 그리고 우리가 공생애 때 보면 예수님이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 또 예수님을 찾아 나서죠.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성모님도 인간인지라 기쁨도 느끼고 슬픔도 느끼고 화남도 느끼고 어떤 즐거움도 느끼셨지만은, 그러나 마리아는 그 순간에 그 감정으로 어떤 그것이 결말을 맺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성모님의 특별한 은총은 뭡니까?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하느님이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대천사를 보내셨을 때도 은총이 가득하다고 그랬어요. 성모님의 존재는 그 말 그대로 씨 뿌리는 비유에 있어서 좋은 땅이셨어요, 원래. 그래서 길이든 돌밭이든 가시든 뭐가 다른 점이 은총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이 이런 어떤 성경의 한 귀절이지만은 여기서 보면 성모님을 우리가 왜 표양을 닮을 뿐만 아니라 봉헌된 우리들이 진정으로 내가 성모 신심을 살아간다면 이렇게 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도. 근데 성모님의 이 모습을 볼 때 오늘 일독서의 그 집회서 24장 8절 후반부에 야곱 안에 거처를 정하고 이스라엘 안에서 상속을 받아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에 당신의 거처를 마련하신 것이 천지 창조라고 그랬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거처를 삼고자 하신 것은 창세 여섯째 날에 우리와 닮은 그 존재, 사람을 바로 당신의 거처로 삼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창세기 2장 7절에 먼지로 빚은 코에 숨을 불어넣으니 비로소 생명체가 되었다. 하나님의 숨은 생명이죠. 그 생명이 바로 코를 통해서 사람 안에 머무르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죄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거처는 박탈당하고 나라는 거처가 생기게 된 것이 바로 죄예요. 내가 산다는 거예요. 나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이것이 타락 속에 사는 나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성경 마지막 권 요한묵시록 21장 3절에 보라, 이제 나의 거처가 너희들 가운데 있다 그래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새하늘 새 땅을 재창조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리모델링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가 회복되면은 내 안에 그분의 거처를 다시 마련해 드리면은 나에게 새하늘 새 땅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스토리입니다. 거처로 시작해서 거처로 끝나는 거. 근데 바로 성모님께서는 늘 내 생각, 내 감정에 이끌리지 않죠. 오롯이 나는 하나님의 거처로 머물 뿐이에요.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인간인지라 희노애락의 그 기분이나 감정이 촉발되더라도 그것에 내 마음이 이끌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은 하나님의 뜻이 거하는 거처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기쁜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에 동요되지 않아요. 그것이 그냥 나를 유혹하는 또 다른 유혹의 바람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냥 머무른다는 거예요. 나에게 지금 슬픔과 분노의 상황이 전개되더라도 그것에 내가 휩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안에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머무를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가톨릭의 또 대표적인 우리 그 영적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렉시오 디비나죠. 렉시오 디비나가 뭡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말씀 안에 머무는 거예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죠. 또 자기에게 들려주는 그 말씀에 계속 되풀이하면서 그 말씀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 안에 그 영원한 생명의 샘인 예수님의 현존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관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모님이 이 루카복음 2장 19절의 그 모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때는 내 현실이 혼란스럽고 어떤 희노애락의 표면적인 현상이 일어날 때 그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아, 오늘 주님이 나에게 축복 내리셨다. 아, 주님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요? 왜 나에게 나를 버리셨어요? 나에게 왜 침묵하셔요? 호들갑 떨지 말고 성모님처럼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려고 할 때 그 사람의 영적인 단계는 일취월장이에요. 초월하게 됩니다. 현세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현상계에 이제는 영원한 생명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모님의 티없는 성신께 봉헌된 자들에게 주시는 특권이기도 합니다. 우리 자비산 자비경당에서도 우리 수도자들이 또 매월 한 번씩 우리가 그 고삐사제의 메시지를 가지고 또 우리가 기도 모임을 가져요. 근데 이번 달에 그 1988년 성모님의 그 특별 그 성년을 패망하면서 오는 8월 15일이 1988년 8월 15일 날 주신 그 메시지를 가지고 나눔을 했어요. 근데 저에게 와닿았던 말씀이, 특히 나에게 봉헌된 그 영혼들 안에서 내가 강력하게 활동한 것을 드러내었다라는 메시지를 고피사제를 통해서 주셨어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나에게 봉헌한 이들 안에서 내가 강력하게 활동하며 나를 드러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성모님께 봉헌된 이들은 내 안에 성모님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죠. 그분이 내 안에서 활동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나로 가득 차 있고 내 뜻, 내 기원만 하나님께 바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머무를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모님께 끊임없이 봉헌하는 거예요. 성모님의 그 티 없으심에 나의 잿덩어리를 다 봉헌하는 거예요. 특별한 성모님의 중재하로 내 마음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나로 살아가지만 끊임없이 성모님의 피앗을 발할 때 나 자신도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저도 그런 체험을 많이 했어요. 성모님 성심에 성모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전에는 어떤 것을 보고 금방 즉각적으로 움직이고 어떤 때는 결정까지 할 때도 있었는데 거기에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머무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성전에 간다든지 내가 촛불을 켜놓고 그냥 머무르는 거예요. 이게 과연 어떤 뜻입니까? 성모님께 또 도움을 청하죠. 그러다 보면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성령께서 다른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셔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모님의 표양을 담는다는 것은 성모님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듣고 또 알아들을 뿐만 아니라 마음에 간직하고 곰곰이 생각한다는 것은 성모님이 곰곰이 생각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팔레스티나 지역의 농경문화. 씨가 떨어졌죠. 씨가 썩어야 되죠. 그리고 거기에 물을 주고 빛을 주고 하는 것은 농부가 하는 것이죠. 그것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곰곰이 되새기는 것이죠. 하나님이 경작할 수 있도록 물 주시고 비 주시고 공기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의 좋은 땅은 뭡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실행하는 이가 좋은 땅이다 그랬어요. 바로 성모님의 성심은 좋은 땅이셨죠. 우리도 그렇다면 성모님께 봉헌을 한 우리들도 다들 뭐예요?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이 땅이 썩지를 않아. 죽지를 않아. 자기가 살려고 그래. 응? 그러니까 좋은 땅임에도 열매가 맺어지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어쩌면 이 팔을 장렬하는 이 태양빛 아래서 식물들은 자기 스스로는 어디에 옮길 수 없죠. 그냥 그 땡볕 아래에서 그냥 서 있어야 돼요. 응? 그게 식물의 한계죠. 그러나 뭐예요? 이 여름이 지나고 나면 가을이 되면 그 가지에 어느덧 주렁주렁 열매가 맺어지죠. 우리도 인내의 덕을 쌓아야 돼요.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영적인 무더위를 견뎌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런 영혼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세상이 주는 열매가 아니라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천상의 열매를 나의 가지에 맺게 해주시는 분이 좋으신 하느님이라. 오늘도 우리가 이 첫토 신심미사를 봉헌하면서 이 성모님의 표양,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말씀 안에, 하나님의 거처 안에 머무는 시원한 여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